가수 영탁의 영등포 한복판에서 깜짝 신곡 무대 레전드 팬들하고 같이 했죠. 버스킹 했죠. 정말 영등포 거리 한복판에서 가수 영탁님이 떴습니다. 주시고를 들고 버스킹 무대, 네, 거기서 다 했죠. 거리를 꽉 채운 인파가 있었고요. 진짜 어떤 팬들은요, 눈시울까지 붉혔습니다. 특히 영탁님은 팬들과 함께 촬영한 단체 사진 SNS에 올려가면서 정말 감동 먹었습니다. 이 순간 평생 기억하겠다라는 말을 남겨서 우리 팬들을 뭉클하게 했죠. 이번 버스킹 무대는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영탁과 팬들이 직접 호흡하며 만들어낸 레전드 무대였고요. 주시고의 가사처럼 마음을 나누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거리 전체가 콘서트장이었고요. 가깝게 마주한 영탁, 정말 빛이 났습니다. 팬들 한 명 한 명 바라봐주는 그 눈빛, 이날의 기록은 단지 영상이 아니고요, 사진이 아니고요, 가슴속 깊이 남는 진짜 찐 감동이었습니다. 영탁님은 또 한 번 팬과 소통하는 진짜 가수임을 증명을 했습니다. 역시 영탁 대박입니다.